이걸로 하면은 맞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 맞으면 그러면 예, 이거 나왔어요.
맞을 것 같아요?
한 어쨌든
이거 다 쓰셔요? 이거 맞을 것 같아요?
붙인 거 어디 갔어요?
네? 붙이는 거 이렇게 두 개 세트.
근데 예, 예.
이건 두 개가 세트예요.
근데
이거 맞을 것 같아요?
가만있어 봐.
얘랑은 안 맞을 것 같아요.
안 맞아요, 야하고. 근데
그러니까 얘랑 얘랑 해야 돼요.
예, 맞는데 야가 이제 있냐 없냐가 문제지. 강사님, 야가 주머니.
어, 주머니 있잖아요.
어디, 이거 이게?
여기, 응.
알았어요. 부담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 되죠?
예, 그 맞아요. 어, 근데 이게 몇 개나 있냐고.
응. 근데 이거는
근데 이놈을 큰 놈, 아까 간호사님 큰 놈 갖고 왔잖아, 봉투.
더 봐야 돼요.
그 주머니, 주머니, 야를.
아니에요.
야를 큰 놈 갖고 있었어, 아까.
제가요?
예.
네, 근데 그러면요?
그럼 그놈하고 야하고 맞아. 어디 갔어, 갖고. 야하고. 야, 야, 하나 빼놓고.
아, 그놈하고 얘하고 맞다고?
주머니, 예, 주머니가 야하고.
얘는 얘하고 맞, 네.
야는 야하고 맞고. 야하고 맞고, 아까 그, 예, 너 주머니만 갖고 있어봐.
그러면 둘 다 필요한 거 맞아요? 이 주머니? 이 주머니가 없다고요?
예, 예. 예, 그렇죠.
이 주머니?
그 큰 놈, 예, 예.
이게 있을지 없을지를 몰라요.
아까 갖고 있었잖아.
아니, 아까 안 갖고 왔어요, 저.
그죠?
응.
네, 그럼 갖고 와.
일단 이거 두 개 필요한 거 맞, 헷갈리네?
아하하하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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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것도 필요하고, 얘도 필요하고, 얘도 필요한 거 맞죠? 네.
야는 일단 갖고 있어봐. 그 주머니만, 그거만.
그러니까 얘도 필요한 거죠?
예.
네, 이해했어요.
아이고, 좋다, 좋다.
부모님 댁에 에이아이 가이드를 놔드리면 스마트폰, 티비, 냉장고, 정수기가 부모님의 활동을 감지하고 떨어져 사는 보호자가 알 수 있게 해주죠. 혹시 평소와 다르게 활동이 없어 걱정되면 에이아이 스킨으로 부모님 댁의 상황을 확인하고 안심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부모님 댁에 에이아이 인덕션을 놔드리면 내가 가스불을 껐었나? 이런 걱정이 사라지죠. 부모님도 떨어져 사는 가족도 바로 확인하고 원격으로 킬 수 있게 해주세요. 세상에 없던 에이아이 가이드. 한 샷으로 바뀌는 에너지. One shot, one energy. 아닙니다. 고생 많으세요. 이것으로 충분합니다.
이거 맞을까요, 이게?
저도 놔보세요. 나 이런 문제 다리 안 줘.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헷갈리네.
<laughs> 이제 놔두지 마. 내가 일단 이거 하고.
네. 필요 없는 없는 건 빼주세요.
아, 없는 건 내가 저렇게 줄게.
네.
저 아가씨, 저
네.
아가씨래.
이수가
뭐요?
마실 건데 이거 십자같이 예.
응. 물? 네, 알겠어요. 이거. 보호사 선생님 부를게요.